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왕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너무 아파서 성문 위쪽 방으로 올라가 통곡했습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 대신 죽을 수만 있었다면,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아. 다윗 왕이 목을 길게 빼고 소식을 기다립니다. 성문 곁에 서성이던 왕에게 두 전령이 차례로 달려와 승전과 아들의 죽음을 전합니다. 왕으로서의 관심은 승리의 소식이지만 아버지로서의 관심은 아들의 생사 여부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나 애를 태웠던 압살롬은 죽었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죽음 앞에서 통곡합니다. 다윗은 더 이상 젊은 압살롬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동안은 줄곧 그렇게 불러왔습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아. 다윗의 절규는 압살롬이 바로 내 아들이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내가 너 대신 죽을 수만 있었다면 내가 죽었어야 하는데. 빈말이 아닙니다. 진심입니다. 아들을 진실로 사랑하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한때 다윗은 압살롬을 돌처럼 굳은 마음으로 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시 인생의 광야길로 접어들면서 믿음과 사랑을 회복했습니다. 그는 아들과 비록 싸워야 하는 현실 속에서도 아들에 대한 사랑을 회복했습니다. 아들이 비록 반란을 일으켰지만 이미 마음으로 용서했습니다. 원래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하나님이 그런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또 그런 나를 어떻게 용납하셨는지를 끝없이 묵상한 결과입니다. 다윗은 요압을 비롯한 장수들에게 압살롬을 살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전쟁을 치러야 하는 부하들에게 차마 할 수 없는 말입니다. 그러나 요압은 다윗의 말을 건성으로 듣습니다. 진심이 아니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요압의 정의는 사랑이 없는 칼의 정의입니다.
압살롬을 향한 다윗의 절규는 예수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배신한 자녀들이 칼을 겨누고 달려드는 가운데를 묵묵히 걸어가십니다. 예수님은 통곡하는 대신 절규하십니다. 온몸이 찢어지고 손과 발에 못, 못이 박힌 채 고개를 숙입니다. 다 이루었다. 대신 죽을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아버지께 영혼을 부탁합니다. 다윗 이야기는 고통 속에 연그는 사랑 이야기입니다.